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어젯밤에 몇 시간이나 잤는지 아세요? 겨우 세 시간이요. 밤 열한 시에 누웠는데 새벽 두 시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었어요. 그런데 네 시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다가 다시 잠을 못 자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아침에 일어나니까 온몸이 찌뿌둥하고 머리도 무겁고 하루 종일 피곤했어요. 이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사실 몇 달 전부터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었어요. 젊었을 때는 머리만 대면 바로 잠들었는데 요즘은 잠자리에 누워도 한두 시간씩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어요. 그리고 자다가도 자꾸 깨요. 화장실 가는 것도 있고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깨기도 하고요. 그러면 다시 잠들기가 정말 힘들어요. 누워서 이런저런 생각하다 보면 시간만 가고 겨우 잠들려고 하면 새벽 다섯 시, 여섯 시가 돼요. 그렇게 한두 시간 자고 일어나면 하루 종일 피곤하죠. 낮에 졸리고 기운이 없고 짜증도 나고요. 제 친구 중에 한 분은 밤마다 코를 너무 심하게 골아서 부인이 따로 자신대요. 그런데 본인은 잘 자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수면무호흡증이 있었대요. 자다가 숨을 멈춰서 제대로 못 자는 거래요. 병원 가서 치료받고 나서야 아침에 개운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친구는 다리가 저려서 잠을 못 잔대요. 하지불안증후군이라는 거래요. 누우면 다리가 근질근질하고 뭔가 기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자꾸 다리를 움직이게 된대요. 그러니까 잠을 어떻게 자겠어요. 이런 얘기들을 나누다 보니 우리 또래분들 중에 잠 잘 자는 분이 별로 없더라고요. 다들 비슷한 고민을 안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어요. 이대로 둘 수는 없지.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그래서 병원도 가보고 여기저기 알아보고 책도 읽고 이것저것 시도해봤어요. 한 달 정도 열심히 실천해봤더니 정말 달라졌어요. 지금은 밤 열한 시에 누우면 삼십 분 안에 잠들어요. 중간에 한 번 정도 깨긴 하지만 금방 다시 잠들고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해요. 이렇게 숙면을 취하니까 낮에도 활기차고 기분도 좋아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배우고 실천해서 효과 본 방법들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해요. 저처럼 잠 못 이루시는 분들, 자다가 자주 깨시는 분들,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신 분들 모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우리가 나이 들면 왜 잠을 못 자는지 알아볼게요. 이걸 알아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 수 있잖아요. 의사 선생님께 들은 얘기로는 나이가 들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줄어든대요. 이게 줄어들면 잠이 안 온다고 해요. 그리고 수면 구조도 달라진대요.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이 줄고 얕은 잠이 늘어난대요. 그래서 작은 소리에도 쉽게 깨게 되는 거래요. 또 방광도 약해져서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고요. 게다가 낮에 활동량이 적으면 몸이 안 피곤하니까 밤에 잠이 안 와요. 그리고 낮잠을 너무 많이 자거나 저녁에 늦게 커피를 마시거나 저녁 식사를 늦게 하는 것도 다 수면에 영향을 준대요. 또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스트레스가 많으면 잠을 못 잔대요. 누워서 이런저런 걱정이 떠올라서 잠이 안 오는 거죠. 저도 그래요. 손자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이런 것들이 밤에 자꾸 떠올라요. 그런데 좋은 소식은 이런 것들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거예요.
약을 먹지 않고도 생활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잘 잘 수 있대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실천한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 시간이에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주말이라고 늦잠 자면 안 돼요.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는데 이걸 일정하게 맞춰놔야 한대요. 저는 밤 열한 시에 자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요. 매일요. 주말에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힘들었어요. 밤 열한 시에 누워도 잠이 안 왔거든요. 그래도 계속 같은 시간에 누우려고 노력했어요. 일주일 정도 하니까 몸이 적응하더라고요. 열한 시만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도 중요해요. 너무 늦게까지 자면 밤에 잠이 안 와요. 저는 아침 여섯 시 알람을 맞춰놓고 알람이 울리면 아무리 피곤해도 일어나요. 침대에서 더 뒹굴지 않아요. 그래야 밤에 잘 잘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낮잠 조절이에요. 낮잠을 너무 많이 자면 밤에 잠이 안 와요. 저도 예전엔 점심 먹고 두세 시간씩 자곤 했는데 그러면 밤에 새벽까지 잠이 안 오더라고요. 지금은 낮잠을 삼십 분만 자요. 타이머를 맞춰놓고 딱 삼십 분만 자는 거예요. 그 이상 자면 깊은 잠에 들어서 일어나기도 힘들고 밤잠에도 방해가 돼요. 삼십 분 정도면 몸도 개운하고 밤잠에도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낮잠은 오후 세 시 이전에 자야 해요. 세 시 이후에 자면 밤잠에 영향을 준대요. 저는 점심 먹고 한 시쯤 삼십 분 자고 일어나요. 세 번째는 낮 시간 활동이에요. 낮에 활동을 충분히 해야 밤에 잘 잘 수 있어요. 몸이 피곤해야 잠이 오잖아요. 저는 매일 아침 삼십 분씩 산책을 해요. 그리고 오후에는 가벼운 운동이나 집안일을 해요. 특히 아침 햇빛을 쬐는 게 중요하대요. 햇빛을 받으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리셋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아침 산책을 나갈 때 선글라스를 안 써요. 눈으로 햇빛이 들어가야 효과가 있대요. 단, 저녁 시간에는 격한 운동을 피해야 해요. 운동하면 몸이 흥분 상태가 되는데 이게 가라앉으려면 시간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저는 저녁 운동은 안 하고 산책 정도만 가볍게 해요. 네 번째는 카페인 조절이에요. 커피나 녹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수면을 방해한대요. 카페인은 몸속에서 여섯 시간 정도 남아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후 두 시 이후로는 카페인을 먹으면 안 돼요. 저는 커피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제는 점심 먹고 한 잔만 마셔요. 그 이후로는 보리차나 따뜻한 물을 마셔요. 처음엔 습관이 안 돼서 오후에도 자꾸 커피가 생각났는데 한 달 정도 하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녹차, 홍차, 콜라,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니까 조심해야 해요. 저는 저녁에 초콜릿 먹는 걸 좋아했는데 이것도 끊었어요. 다섯 번째는 저녁 식사 시간이에요. 저녁을 너무 늦게 먹거나 과식하면 잠을 못 잔대요. 소화 때문에 몸이 불편하고 위가 일하느라 몸이 쉬지 못하는 거래요. 저는 이제 저녁을 여섯 시 반에 먹어요. 그리고 가볍게 먹어요. 예전엔 배부르게 먹었는데 이제는 칠천팔십 퍼센트 정도만 먹어요. 그리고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피해요. 소화가 안 되고 속이 쓰리면 잠을 못 자거든요. 잠들기 세 시간 전에는 아무것도 안 먹어요.
열한 시에 자니까 여덟 시 이후로는 금식하는 거죠. 배가 고프면 따뜻한 우유 한 잔 정도만 마셔요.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수면에 도움이 된대요. 여섯 번째는 술 조절이에요. 많은 분들이 잠이 안 오면 소주 한 잔 하시는데 이게 오히려 안 좋대요. 술을 마시면 처음엔 잠이 오는 것 같지만 중간에 자꾸 깨게 된대요. 그리고 수면의 질이 떨어진대요. 저도 예전엔 잠이 안 오면 소주를 조금 마셨는데 이제는 안 마셔요. 술 없이도 잘 잘 수 있더라고요. 오히려 술을 끊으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 개운해요. 일곱 번째는 침실 환경이에요. 침실이 편안해야 잘 잘 수 있어요. 먼저 온도가 중요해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잠을 못 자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적당하대요. 저는 겨울에는 이불을 두껍게 덮고 방 온도는 낮게 유지해요. 여름에는 에어컨을 틀어서 시원하게 해요. 그리고 어두워야 해요. 빛이 있으면 멜라토닌이 안 나온대요. 저는 암막 커튼을 달았어요. 그리고 작은 불빛도 다 끄고 자요. 티비 대기 불빛, 휴대폰 충전 불빛, 이런 것도 다 가려요. 처음엔 너무 어두워서 무섭더라고요. 그런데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편해요. 조용해야 하는 것도 중요해요. 소음이 있으면 자다가 깨요. 저희 집은 큰 길가에 있어서 차 소리가 들리는데 귀마개를 하고 자니까 훨씬 나아요. 처음엔 귀마개가 불편했는데 지금은 익숙해요. 침대도 중요해요. 너무 딱딱하거나 푹신해도 안 좋대요. 적당히 단단한 게 좋아요. 저는 침대 매트리스를 새로 바꿨어요. 그리고 베개도 목에 맞는 걸로 샀어요. 베개가 안 맞으면 목이 아파서 자다가 깨거든요. 여덟 번째는 잠들기 전 루틴이에요. 매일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몸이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알아듣는데요. 저는 열 시부터 잠들기 준비를 시작해요. 먼저 티비를 꺼요. 티비는 빛도 강하고 자극적이라서 뇌를 깨운대요. 그 다음에 따뜻한 물로 샤워해요. 샤워하면 체온이 올라갔다가 내려가는데 이때 잠이 온대요. 샤워하고 나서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해요. 목, 어깨, 다리를 가볍게 풀어줘요. 그리고 나서 조명을 어둡게 해요. 밝은 불 대신 작은 스탠드만 켜놓고 책을 조금 읽어요. 너무 재미있는 책은 안 돼요. 자꾸 읽고 싶어지거든요. 지루한 책이 좋아요. 저는 불경책을 읽어요. 읽다 보면 졸음이 와요. 열 시 반쯤 되면 이를 닦고 세수하고 침대에 들어가요. 그리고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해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요. 아홉 번째는 침대 사용 습관이에요. 침대는 오직 자는 곳으로만 써야 한대요. 침대에서 티비 보거나 휴대폰 하거나 책 읽으면 안 된대요. 그러면 뇌가 침대를 놀이터로 인식한대요. 침대는 잠자는 곳이라고 뇌에 각인시켜야 해요. 저는 이제 침대에서 아무것도 안 해요. 오직 잠만 자요. 침대에 누우면 십오 분 안에 잠이 안 오면 일어나요. 거실로 나가서 책을 읽거나 스트레칭을 하다가 졸리면 다시 침대로 가요.
이렇게 하니까 침대에 누우면 자연스럽게 잠이 와요. 열 번째는 휴대폰과 전자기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지키기 어려워하세요. 휴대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막는데요. 그래서 자기 전에 휴대폰 보면 잠이 안 와요. 저는 아홉 시 이후로는 휴대폰을 안 봐요. 손자들이 카톡 보내도 다음날 아침에 답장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자꾸 휴대폰이 생각나고 확인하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참고 참다 보니까 익숙해졌어요. 휴대폰은 침실 밖에 두고 자요. 침실에 두면 자꾸 보게 되거든요. 대신 알람 시계를 샀어요. 요즘 휴대폰 알람 쓰시는 분들 많은데 그러면 휴대폰을 침실에 둘 수밖에 없잖아요. 알람 시계 몇천 원이면 사니까 하나 장만하세요. 열한 번째는 낮 시간 햇빛 쬐기예요. 아침에 햇빛을 쬐면 밤에 멜라토닌이 잘 나온대요. 그래서 낮에는 가능한 한 밖에 나가서 햇빛을 쬐어야 해요. 저는 아침 산책을 꼭 해요. 삼십 분 정도 밖에서 걸으면서 햇빛을 받아요. 날씨가 안 좋은 날에도 밖에 나가요. 흐린 날에도 햇빛은 있으니까요. 그리고 낮에는 커튼을 활짝 열어서 집 안에 햇빛이 들어오게 해요. 반대로 밤에는 밝은 불빛을 피해야 해요. 저녁 여덟 시 이후로는 조명을 어둡게 해요. 거실 등은 끄고 작은 스탠드만 켜요. 이렇게 하면 뇌가 밤이구나, 잘 준비를 해야겠다고 생각한대요. 열두 번째는 걱정 내려놓기예요. 침대에 누워서 이런저런 걱정을 하면 잠이 안 와요. 내일 할 일, 손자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이런 게 자꾸 떠올라요. 저는 이렇게 해요. 저녁에 걱정 시간을 따로 정해놔요. 여덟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삼십 분 동안 걱정을 다 해요. 노트에 걱정되는 것들을 다 적어요. 그리고 해결 방법도 생각해봐요. 그러고 나면 마음이 좀 가벼워져요. 그리고 나서는 걱정을 하지 않아요. 침대에 누워서 걱정이 떠오르면 이건 내일 생각하자. 지금은 잘 시간이야 라고 마음속으로 말해요. 처음엔 잘 안 됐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효과가 있더라고요. 열세 번째는 호흡법이에요. 심호흡을 하면 몸이 이완되고 잠이 잘 온대요. 저는 사 초, 칠 초, 팔 초 호흡법을 해요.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참고 팔 초 동안 내쉬는 거예요. 침대에 누워서 이걸 네 번 정도 반복해요. 처음엔 칠 초 참기가 힘들었는데 계속하다 보니까 할만해요. 이렇게 하고 나면 몸이 나른해지면서 잠이 와요. 또 하나는 몸 이완법이에요. 발끝부터 시작해서 머리까지 차례대로 힘을 주었다가 빼는 거예요. 발가락에 힘을 주고 오 초, 그리고 힘을 빼고 종아리, 허벅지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하면 몸의 긴장이 풀려요. 열네 번째는 물 섭취 조절이에요. 물은 충분히 마셔야 하지만 저녁에 너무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자꾸 깨요. 저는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물을 적게 마셔요. 한 잔 정도만요. 그리고 자기 전에 꼭 화장실 가요. 밤중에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이려고요. 처음엔 그래도 한두 번은 깼는데 요즘은 한 번 정도만 가요. 익숙해지니까 금방 다시 잠들어요. 열다섯 번째는 수면제 조심하기예요. 잠이 안 온다고 수면제를 함부로 먹으면 안 돼요. 의존성이 생길 수 있고 부작용도 있대요.
제 친구 중에 수면제 먹다가 끊으려니까 더 잠이 안 와서 고생하신 분이 계세요. 수면제는 정말 필요할 때 의사 처방받아서 단기간만 먹어야 해요. 저도 한때 수면제를 먹을까 생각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먼저 생활 습관을 바꿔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실천했더니 수면제 없이도 잘 자게 됐어요. 대신 천연 보조제는 괜찮대요. 멜라토닌 보충제나 마그네슘 같은 거요. 저는 마그네슘을 먹어요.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되고 수면에도 좋다고 해서요. 단, 이것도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고 먹는 게 좋아요. 열여섯 번째는 낮 시간 카페인 외의 활동이에요. 낮에 머리를 쓰는 활동을 해야 밤에 잘 잔대요. 퍼즐도 풀고 책도 읽고 친구들이랑 대화도 하고 이렇게 뇌를 쓰면 밤에 뇌가 쉬고 싶어 한대요. 저는 낮에 가능한 한 활동적으로 지내려고 해요. 집안일도 하고 장도 보고 친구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해요. 그러면 저녁이 되면 자연스럽게 피곤해져요. 열일곱 번째는 아침 식사예요. 아침을 거르면 생체 리듬이 깨진대요. 아침 식사가 우리 몸에 아침이야, 일어나 라는 신호를 보낸대요. 그래서 아침을 꼭 먹어야 해요. 저는 아침 일곱 시에 식사해요. 많이 먹지는 않아요. 밥 반 공기에 국, 반찬 조금. 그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단백질을 꼭 넣어요. 계란이나 생선이요. 단백질이 낮 동안 활력을 주고 밤에는 수면에 도움이 된대요. 열여덟 번째는 실내 온도와 습도예요. 너무 건조하면 목이 말라서 자다가 깨요. 저는 겨울에 가습기를 켜요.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해요. 그러면 목도 편하고 피부도 덜 건조해요. 그리고 잘 때 양말을 신어요. 발이 차가우면 잠이 안 온대요. 발을 따뜻하게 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잠도 잘 온대요. 저는 두꺼운 양말을 신고 자는데 확실히 편해요. 열아홉 번째는 낮잠 장소예요. 낮잠을 잘 때 침대에서 자지 마세요. 침대는 밤에만 쓰는 거예요. 낮잠은 소파나 안락의자에서 자세요. 그래야 뇌가 침대를 밤잠과만 연결시켜요. 저는 낮잠을 거실 소파에서 자요. 삼십 분 타이머 맞춰놓고요. 소파가 침대보다 덜 편해서 오히려 오래 안 자게 돼요. 딱 삼십 분 자고 일어나기 좋아요. 스무 번째는 병원 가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써봤는데도 잠을 못 자시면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 수면무호흡증, 하지불안증후군, 우울증 같은 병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건 치료를 받아야 해요. 저도 처음에 병원에 갔었어요. 수면 검사도 받고요. 다행히 큰 병은 없었고 생활습관만 바꾸면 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실천하게 된 거죠. 혹시 코를 심하게 골거나 자다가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거나 다리가 너무 불편하거나 한 달 이상 잠을 못 자시면 꼭 병원에 가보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잠이 안 온다고, 아, 오늘도 못 자면 어떡하지? 이렇게 불안해하면 더 잠이 안 와요. 잠은 억지로 자는 게 아니에요. 편안한 마음으로 누워있으면 자연스럽게 오는 거예요. 저도 처음엔 오늘은 꼭 자야 해라고 생각하면서 긴장했어요. 그러니까 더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잠이 안 오면 일어나서 다른 거 하세요. 그러다 졸리면 다시 누우세요. 침대에서 뒤척이면서 괴로워하지 마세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마음을 비웠어요. 안 자면 어때? 내일 조금 피곤하면 어때? 이렇게 생각하니까 오히려 편해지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잠이 잘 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 볼게요. 규칙적인 수면 시간, 낮잠 조절, 낮 시간 활동, 카페인 조절, 저녁 식사 시간, 술 조절, 침실 환경, 잠들기 전 루틴, 침대 사용 습관, 휴대폰 멀리하기, 낮 시간 햇빛 쬐기, 걱정 내려놓기, 호흡법, 물 섭취 조절, 수면제 조심하기, 낮 시간 뇌 활동, 아침 식사, 실내 온도와 습도, 낮잠 장소, 그리고 병원 가기. 이 스무 가지 방법 중에서 여러분께 맞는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저도 하나씩 시작했어요. 먼저 규칙적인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부터 했고, 그게 익숙해지니까 카페인 조절하고, 또 익숙해지니까 침실 환경 바꾸고, 이렇게 하나씩 추가했어요. 한 달 정도 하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지금은 밤 열한 시에 누우면 삼십 분 안에 잠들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면 개운해요. 낮에도 피곤하지 않고 활기차요. 이렇게 잘 자니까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기분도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낮에 하는 일도 더 잘 되고요. 손자들한테도 더 잘해줄 수 있고 친구들 만나도 더 즐겁고요. 잠을 잘 자는 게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그리고 꿀팁 하나 더 드릴게요. 수면 일기를 쓰세요. 매일 밤 몇 시에 잤는지, 몇 시에 일어났는지, 중간에 몇 번 깼는지, 낮에 뭘 했는지, 뭘 먹었는지 이런 걸 간단하게 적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날 잘 잤고 어떤 날 못 잤는지 패턴이 보여요. 저는 수면 일기를 쓰면서 제가 커피를 늦게 마신 날 잠을 못 잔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낮에 운동을 한 날은 잘 잔다는 것도 알았고요. 이렇게 자기만의 패턴을 찾으면 더 잘 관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잠을 못 자는 게 당연한 건 아니에요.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요. 저도 두 달 전만 해도 매일 밤 고통스러웠는데 지금은 잠자는 게 너무 행복해요. 아침에 눈 떴을 때, 아, 잘 잤다 하는 그 느낌 아시죠? 몸도 가볍고 머리도 맑고 기분도 좋은 그 느낌. 여러분도 그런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혹시 여러분만의 숙면 비법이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서로 배우고 도움을 주고받으면 더 좋잖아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주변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밤에 뒤척이지 마시고 편안하게 주무세요. 여러분 모두 오늘 밤은 꿀잠 주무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